오케이. 아니 여기 골프 다 못 치는데 다 못 치긴 하는데 특히 우드를 못 쳐요.
아유, 어이구, 어이구.
우드 맨날 필드에서 쪼르 나.
우드?
아니죠, 그 굴러가는 거.
아, 우드도 못 치는 종류가 있는데 약간 그런 쪼루 스타일.
네, 될 것 같아요. 네. 쪼, 어, 쪼르 스타일, 쪼르 스타일.
아, 한번 볼까?
그죠? 쪼르 많이 나.
근데 또 치면 또 잘 맞는다? 또 이렇게 배워.
<laughs> 맨날 잘 맞는데.
배워보면 또 잘 맞아.
어우, 어우, 어휴.
<laughs>
이거는 좀 잘 친 거고.
아니야, 이게 뭐 이게 어떻게 잘 친 거야.
아니, 그러니까 평상시에 비해서.
상당히.
아, 뒷땅.
아, 네. 불안하세요, 혹시?
<laughs> 네, 불안해요. 이거는 그냥 잡으면 불안해.
안 맞을까 봐?
자신이 없어.
아, 무슨 생각을 하면서 치세요? 아니, 아니, 무슨 생각을 하면서 치세요? 뭐, 말이 이상해?
어, 멀리 보내, 우드니까 멀리 보내야 된다.
무슨, 무슨? 아, 어. 나 말이 이상했어, 왜?
어. 어.
오케이. 멀리 보내야겠다.
멀리 보내야 돼. 어, 멀리 보내야 된다.
스윙적으로 생각 안 하고.
예.
<laughs> 어, 죄송해요. 어, 팁을 하나 드리면은 일단은 요렇게 긴 채들은 백스윙을 사분의 삼만 하세요. 네, 왜냐면 이 채가 길기 때문에 조금만 들어도 이미 많이 가 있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못 맞춰요, 아마추어 분들은.
아, 아,
그래서 조금만 덜 가도 이미 스윙이 완성됐기 때문에 좀 덜 가고 약간 맞춘다는 느낌을 하면 그나마 좀 잘 맞을 거예요.
음,
오.
네. 어, 여기로 자꾸 빠지니까 일로 빼서 그냥 위로 올리면 끝!
네.
그리고 찍어치시면 돼요.
아, 이렇게?
항상 뒤로 빼.
어, 그거 되게 안 맞아요.
지금 맞아?
일자, 콩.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
어.
오.
오, 오,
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오,
네. 자, 다시.
그럼 빗마저도 이렇게 나가네.
네, 요 테이크백만 잘해도 우드는 다 똑바로 가요, 웬만.
오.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빼니까
어, 안 맞아.
이렇게, 이렇게.
쪼르나는구나.
어, 안 맞아.
아.
모든 클럽이 똑같아.
아.
맞아, 지금?
네, 네.
오.
쭉, 콩. 오케이, 잘했어요.
오, 이 정도 미스는 괜찮지.
네.
어.
드래그가 습관이 됐네, 보니까. 이 팔을 이렇게 자꾸 빼는 게 편하시죠?
아, 예.
안 돼요.
그냥 이렇게.
그렇지. 사실 제 팔이 닿으면 안 되거든요.
아,
어.
오.
그렇죠. 어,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 올리면 돼.
어.
끝. 어, 어, <laughs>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알았어, 진짜 알았어. 이렇게. 아, 이렇게.
그냥 찍어 쳐도 돼요. 회전 되니까. 자, 일자로 뻗어서 콩. 오케이, 잘했어. 어.
와, 진짜 괜찮아졌네.
아,
어, 괜찮아요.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이젠 좀, 좀 세게 쳐볼게요.
어, 세게 쳐주세요. <laughs> 그렇지, 바로, 그렇지.
이렇게. 음.
헤드를 바로. 바로, 팍. 그렇지.
오.
오, 잘하셨어요.
어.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잘 치는데요?
알았어, 알았어.
우드는 그냥 어딜 맞춰도 알아서 가니까.
아니, 뭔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딱 그거 하나가 가지, 가르쳐 주니까 잘
잘이시구나.
이게
맞지?
네, 맞아.
원포인트야.
쭉, 콩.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아니, 못했어요. 아니, 죄송해요.
원래 찍어 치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좀 마, 잘 맞추고 싶을 때, 아, 너무 못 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드를 제 실수가 많이 나오는 게 일단은 머리 치는 거랑 뒷땅 쳐서 쪼로 나오는 거.
음, 음.
네. 쓸어치려고 하시죠?
네.
네, 그지?
드라이버 치듯이.
자, 쓸어치려고 하면 몸이 뒤로 가잖아요.
음.
근 어디 맞겠어?
아.
여기 맞는 거야. 그래서 어, 회전을 자꾸 뒤로 치려고 하면 선수들은 사실 가능하지만 아마추어 분들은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쓸어치기가.
음.
그래서 그냥 찍어 친다고 하셔도 돼요. 왜냐면 회전이 하기 때문에 얘가 찍어 쳐도 알아서 회전으로 쓸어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러니까 쓸어치려고 하려면 몸이 멈추니까 뒷땅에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낌상 아, 난 찍어 칠 거야. 대신 피니쉬까지 하면은 알아서 쓸어치게 되는 거야.
어, 씨.
맞아.
약간 아이언 치듯이.
그렇지, 그렇지. 하나, 찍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음.
오, 소리 좋았어.
어, 괜찮아요.
소리
오케이, 오케이.
저, 어, 저 왼쪽 가도 돼요.
좋았어, 소리 좋았어.
한 번 더. 더 왼쪽 가게 치세요. 하나. 어, 그렇지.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오.
Good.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이 정도면 뭐 페어웨이니까.
아, 왜 포기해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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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포기해? 어?
쓰시고, 쓰세요.
해치, 해치.
아니, 쓰시고.
종아리 한번 때려줘.
이 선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이거 진짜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어. 어.
이 상태로 여기까지 빼보세요.
어.
그렇지. 안 될 때는 이렇게 하세요, 그냥.
음.
그리고 테이크백이 모든 스윙은 이유가 있거든요.
이렇게. 음.
근데 테이크백 여기서 빼야 되는데 여기까지 빼기도 전에 자꾸 꺾으시면 큰 문제가 됩니다.
아.
일.
오케이.
그렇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냥 올리면 돼. 위로.
어.
빨리 하면은 오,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good shot.
오! 좀 시간이 괜찮아졌네요.
예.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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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시, 다시.
아니, 칠라 그러면 친다니까.
야,
지금 리듬 너무 좋았어요. 오.
와, 나 진짜 문제 많게 쳤네.
아니야, 딱 하나만 잡으면 돼. 자, 백스윙 그냥 편하게 올려볼게요.
음. 네.
자, 여기서 슬로우 모션.
음.
몸쪽으로 와야지.
아.
오, 몸쪽으로 와야지. 그렇지, 그래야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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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계속 이걸 벌어주시면 안 돼.
아.
어, 아.
아, 내가 이렇게 왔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와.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계속 이렇게 왔네. 어.
그렇지. 그러면 안 되지. 하나, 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아, 뭐, 어, 어떤 말인지 알겠어요.
네. 하나, 둘, 그렇지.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봤지?
와!
알았다니까. 진짜 알았어.
진짜?
와, 대박이다.
응, 진짜 알았어.
잘했다.
완전 어떻게 너무 잘못하고 있었는데.
네, 일단은 우드, 우드를 사실 레슨은 다 똑같진 않아요. 사람마다 다 다른데 일단은 뒷땅이 나는 분들, 그리고 왼쪽으로 꼬꾸라지는 분들은 테이크백 때 이렇게 되는 게 문제예요. 네.
아, 맞아, 맞아.
선이 있으면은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뒷땅 이렇게 왼쪽으로 꼬꾸라져요.
어.
그러니까 첫 번째 테이크백까지는 바로 빼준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분의 삼. 그리고 그냥 피니시까지 쳐주세요. 자, 일, 사분의 삼. 이렇게. 그럼 웬만하면 공은 터지지 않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와.